자, 우리 진도 소식.
네, 진도.
진도에 또 우리 인터뷰하신 분도 또 이제 좀 가셔야 되고 하니까 진도 한번 연결 가능할까요? 연결돼 있을까요? 자, 진도가 높은 곳에 지금 취재 하신다 그래서 춥다고 지금 <laughs> 문자가 왔어요. 문자가 오셔갖고 진도 바람이 좀 큰데 진도도 새로운 좀 핫 소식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진도 크리포터 이현승 크리포터.
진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진도대교에 나와 있는 진도 블루 크리포터 이현승입니다. 여기 추워가지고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예.
네.
이곳은 1597년 명량해전 때 회오리 물살을 이용해서 이순신 장군이 13척 남은 배로 왜선 133척을 무찌른 역사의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곳에 오는 9월 울돌목 해상 케이블카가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진도군청 오기석 홍보팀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아, 홍보팀장님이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홍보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홍보팀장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는 <laughs>
네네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도군청 홍보계 옥석입니다. 지금 화면상으로 제 눈에 보이는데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은 진도대교가 바로 앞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케이블카 공사가 67% 정도 됐습니다.
아, 67% 완성이래.
오는 9월 달에 개통 예정인데 진도대교가 대한민국 최초로 쌍둥이 사자교인지 다들 아시았습니까? 참고로 또 진도대교가 임진왜란 당시에 13척의 배로 133척의 왜선을 물리친 이순신 장군의 명량대첩 실제 현장입니다.
네네.
그래서 매년 전남도와 그다음 진도군, 해남군이 명량대첩 축제를 개최하는데 올해 축제 개최 전에 케이블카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총 길이 960m, 그 다음에 곤돌라가 20인승이 26대가 운행될 예정입니다.
아, 멋있네요.
아,
장군이 한
네네네.
멋있네요.
아, 진도대교 보이고 지금 케이블카 공사도 좀 하고 있는 모습.
네. 네네네.
훌륭한 이 모습.
참고로 저 진도대교 바로 밑에 거센 물살 보이신가요? 유속이 빠르고
네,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주 거세네요.
급류가 서로 부딪혀서 우는 소리를 낸다고 해서 울돌목이라고 합니다. 이 물살의 속도가 최대 11노트인데 이걸 시속으로 환산하면 한 30km 정도 되거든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유속을 가진 바다입니다. 그래서 조력발전소 현재 시험 테스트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 실제 현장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오기석 팀장님 많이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진도군 유튜브도 요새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오늘 이렇게 네, 크리포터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실까요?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린 만큼 어쨌든 간에 보배섬 진도군을 전남에 있는 구독자분들에게 생생하게 알려줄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런 기회가 아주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네네, 저희 매주 크리포터님들이 진도 이제 다양한 소식들 전할 거니까 같이 좀 많이 협력해 주셔서 다양한 소식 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현장에서 있는 생생한 소식을 전남 유튜브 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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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까지 연결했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울돌목 케이블카가 이제 8월에 완성이 될 거고, 그래서 전라남도가 그러면은 케이블카 트로이카 시대가 되는 여수, 목포, 진도 이렇게 세 군데가 된다라고 하는 최신 핫 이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요. 네. 목포, 진도까지. 네. 네네. 네.